자, 백이십육 쪽 시상전개 방식부터 볼게요. 일 번으로 할게요. 오늘 하는 것 중에 일 번 시상전개 방식. 이거 짱 쉬워 얘들아. 그냥 느낌만 보면 돼요. 첫 번째, 어, 하루. 그러니까 고전 시가나 이런 거를 보면요, 논밭 갈아 기음 매고 이런 거 보면요, 이거는 하루를 가지고 하고 있는 거예요. 현대어 풀이로 봐. 너는 헷갈리니까. 논밭 갈아가지고 이렇게 막 뭐 매고 농사를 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석양이 고개 넘어갈 때 돌아와. 그럼 뭐야? 하루에 자신이 뭐 했는지 이렇게 써놓은 거야. 이런 전개도 있고, 백이십칠 쪽에 이 번 한 해. 이거는 뭐야? 정월, 그 다음에 이월, 삼월 이런 식으로 한 달 단위로 이게 시가 쓰인 거야. 그러니까 시간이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를 좀 이렇게 잘 봐주면 좋아요. 됐어요? 그래서 근데 보통 이런 식으로 시간을 쟁점으로 해가지고 가는 경우 있죠. 시간의 흐름을 따라서 가는 경우. 시간의 흐름을 따라 뭐 하루일 수도 있고 한 달일 수도 있고 일 년일 수도 있고, 이런 경우에는 뭐가 좀 많이 포커싱이 되냐면요, 농사일이 좀 포커싱이 많이 돼요. 예를 들어 오늘, 오늘 나의 하루를 얘기할 거야. 그러면은 그런 시는 보통 아침 일찍 부지런히 일어나서 일하고 해질녘에 이제 돌아오고 이런 시가 많아요. 그리고 일 년 단위로 하면 어떻게 해요? 봄에는 뭐 해? 씨앗 뿌리고, 가을엔 뭐 해? 추수하고, 이런 시가 많다라는 거야. 그래서 시간적 배경, 공, 그 계절적 배경들이 제시됐으면은 계절에 알맞춘 그런 내용들이 나온다라는 걸 알아두면 돼요. 알겠죠? 그 다음에 어, 백이십팔 쪽 가볼까요? 일 년을 하루에 담아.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그냥 이런 것도 있다라고만 알아두면 돼요. 크게 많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 그냥 이런 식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고전 시가들이 많이 전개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다음 백삼십 쪽 가볼게요. 과감하게 넘어갈 거야. 백삼십 쪽 보면은 공간의 이동도 있어. 이거는 또 이제 이런 것도 많이 나오는데, 이거는 뭐냐면은 그 화자가 직접 자연 공간을 걸어요. 자연 공간을 다녀요. 자연 공간을 다니면서 뭐 해? 자신이 직접 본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늘푸른에 갔다가 심슨에 갔다가 뭐 국어학원에 왔다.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면서 자기가 본 걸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은 뭘 잘 잡아야겠어? 그 사람이 지금
보고 느낀 거.
아니지.
심, 아, 간 곳.
아니지. 어디에 있는지. 예를 들어서 시를 대충 읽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 세주, 뭐 예를 들어 최준이가 심슨에 가서 국어 문제 푼다. 어? 이상한데요, 선생님? 당연하죠. 왜냐면은 지금 심슨에 있는 게 아닌데 자신이 위치를 놓친 게 돼버리잖아. 이 사람이 지금 어디서 뭘 하는지를 잘 잡아야 된다는 거야.
이해 갔어요? 어. 공간을 잘 잡아라. 그리고 또 뭐도 있어. 시선의 이동도 있어요. 시선의 이동. 사람의 눈에 따라가는 거야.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거 근데 시선의 이동 쌤이 예전에 설명했던 것 같아. 어, 예를, 어, 뭐.
아니, 앞에서 나왔어.
설명했었잖아. 예. 앞에서 한번 나왔었어. 어떤 시를 쓸 때 여기를 봤어. 그린이를 보다가 재원이를 보다가 뭐 하늘을 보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시를 쓰는 거야. 이게 시선의 이동. 됐어요? 그래서 멀리 있는 걸 뭐라 불렀어? 멀리 있는 것을 보고 원경. 가까이 있는 건 근경. 오, 이렇게 잘하는데. 가까이 있는 건 뭐? 근경, 원경. 근데 근경, 원경에서 쌤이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 그랬어. 뭐였어?
그, 그 있잖아요. 그 원경이
어. 왜 나머지들은 몰라? 처음 듣는 척해. 내가 설명했는데.
원경이 멀리 있는 거고 근경이 멀리 있는 것 같아. 내가 딱 봤을 때 이게 네, 내가 딱 봤을 때 이게 원경인 원경이고 근경인지를 몰라요.
원경이 멀리 있는 거지. 어. 음. 그렇지. 그거는 뭐, 뭐라 그랬어? 상대적이라 그랬어. 원경이 있으면 근경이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근경이 있으면 반드시 원경이 있어야 된다. 알겠죠, 얘들아? 크게 어려운 거 없다. 그 다음에 선경후정 이거에 대해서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선경후정이 뭐예요? 뭘 먼저? 경치를 먼저. 정은 뭐야? 정서. 경치를 먼저 제시하고 정서를 나중에 쓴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오늘 날, 뭐, 오늘 겨울이라 춥다. 그래서 내 마음도 쓸쓸하다. 경치 먼저, 정서 다음에. 이런 순서야. 이해갔어, 얘들아? 크게 어려운 거 없지. 이게 선경후정 외워라이. 선경후정. 이런 표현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예시가 있어요. 보리타작 봅시다. 백삼십이 쪽. 백삼십이 쪽에 보리타작 이런 거 보면 새로 걸은 막걸리 젖빛처럼 뿌옇고, 이 얘가 지금 보고 있는 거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서 뭐 검게 탄 두 어깨 햇빛받아 번쩍이고, 정서가 들어가 있지는 않아. 보고 있는 거를 그냥 말만 하잖아. 얘의 감정이 들어가 안 들어가? 그냥 보고 있는 거 얘기하는 거야. 주고받는 노랫가락이 점점 커지네. 그 다음 정서 나와요. 어우, 즐거워. 그리고 낙원이 먼 곳에 있지 않고 여기 있는데 뭐하러 헤매니? 이렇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자기가 보고 있는 걸로 먼저 쫙 펼친 다음에 나중에 자신이 하고 싶은 말로 바뀌는 게 선경후정이라고 보면 됩니다. 됐어요? 됐죠? 그리고 기승전결이 있습니다. 기승전결은 뭐냐면요. 맨 앞에서 약간 빌드업을 하고 그 다음에 발전시키다가 마지막에 전체를 끝맺는 방식, 기승전결의 방식, 방식이라고 하면 됩니다. 이렇게 알면 돼요. 보리타작도 이런 식으로 기승전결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거를 이따가 한번 읽으면서 한번 느껴보도록 합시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게 있냐, 대화를 통한 것도 있어요. 주고받는 거야. 어, 형님 온다, 형님 온다 막 이렇게 얘기하면요. 형님 마저 누가 갈까? 형님 동생 내가 가지. 이런 식으로 막 주고받는 거야. 그러니까 한 사람이 쓴 것처럼 우리가 항상 생각하지만 시 안에서 토크토크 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시를 이렇게 쓸 수도 있어. 재민아 오늘 뭐 먹을래? 재준이 형 나는 짜장면이요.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면 그 안에서 화자가 몇 명이야?
두 명.
이것도 가능하다. 이해 갔어? 시를 무조건 한 명이 썼다라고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됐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가지 방식이 있다. 해서 백삼십오 쪽에 이따 풀어볼 거고요. 어, 백삼십육 쪽에 표현법 가봅시다. 한 번 더 복습한다고 보면 돼요. 표현법. 이렇게 말할까 저렇게 말할까 뭐 봅시다. 자, 고전시가에서 많이 나오는 표현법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는 건데, 자, 첫 번째는 뭐냐? 대구와 대조야. 자, 대구법은 뭐냐면요. 비슷한 구절을 짝지어서 나타낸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시아버니 호랑새요. 시어머니 꾸중새요. 또는 한숨은 바람이 되고 눈물은 새우되어. 또는 바람도 쉬어넘는 고기, 아, 고개, 구름이라도 쉬어넘는 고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문장의 구조가 비슷한 게 반복되죠. 이런 게 대구법이야. 앞으로 너네 문제 풀거나 뭐 하는데 선생님 저 대구법 처음 보는데요? 선생님 저 대구법 뭐였죠? 하면 혼나요 이제. 응? 왜냐면 다 같이 수업했기 때문에 나중에 딴소리 하면 안 돼. 왜냐면 내가 대구법 전에 한번 설명했는데 계속 물어봐. 문제 풀 때. 그래 안 그래? 나쁜 습관이에요. 왜 배운 거를 복습을 안 하고 안 배웠다고 우겨요. 됐죠? 난 얘기했어. 여기 나온 표현법 나왔는데 아 모르는데요? 안 돼요 이제. 그러면은 배운 게 의미가 없잖아. 오케이? 자, 그 대조는 뭐야? 서로 반대되는 거를 세우는 거예요. 뭐 자연 vs 인간 이런 식으로. 됐죠? 자, 그리고 도치법 가볼게요. 도치법은 앞뒤를 바꾼다 생각하면 돼요. 어순을 바꿔. 예를 들어서 먹는다 밥을 이런 식으로.
아,
밥을 먹는다, 먹는다 밥을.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요. 음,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도치법, 어순을 바꾼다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영타법과 설의법이 있어요. 영타법은 뭔지 알죠? 감탄하는 거야. 우와, 와 이런 것도 되고. 자, 설의법은 우리가 잘 알잖아요. 설의법 뭐야, 채준아?
뭐뭐 하는가?
그러니까 설의법은 답이 정해져 있어, 안 정해져 있어?
그 자기가 아는 저기
답이 정해져 있어. 그럼 왜 물어봐?
강조.
강조하려고. 답이 정해져 있는데 강조하려고 이제 쓰는 게 설의법이다. 어, 됐죠? 음. 됐죠? 이게 설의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어, 백삼십팔 쪽에 이것 좀 봐줍시다. 자, 고전시가에 어, 특정하게 자주 등장하는 감탄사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 감탄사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볼게요. 아으, 아소 이런 거 막 해석하려 하지 마. 뜻 없어. 그냥 뭐 야호 이런 거야. 어집어, 두어라, 두어라도 걷다 냅둬라 이거보다 그냥 두어라 이렇게 넣는 거야. 얼쑤 이런 거야. 이해 갔어? 자, 그리고 또 감, 이거, 이것들이 들어가면 감탄형 어미야. 어미, 어간어미 알지 이제? 어, 감탄형 어미야. 이것들이 들어가면 뭐뭐 저라, 뭐뭐 하노라, 뭐뭐로다. 예를 들어서 어, 넋이라도 님은 한데 녀저라. 뭐뭐 하고 싶구나란 뜻이야. 우리가 현대에서 사용하고 있는 뭐뭐 해라, 뭐뭐 어라랑은 좀 달라요. 이 당시의 뜻이. 이해갔어? 뭐뭐 하구나라는 뜻이 강해요.
그리고 노라도 예를 들어 서경에 홀로 셔이시어 갈 곳 몰라 하노라. 갈 곳 몰라 한다를 감탄하면서 얘기하는 거야. 갈 곳이 없구나 이렇게. 그리고 뭐 모르도다 이런 것도 모르는구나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다 감탄이야 얘들아. 어, 너네가 읽었을 때는 감탄 같지 않지.
네.
근데 얘네 다 감탄이야. 그리고 어, 감탄형 조사도 있어요. 뭐뭐 하, 뭐뭐 이어. 근데 하는 누구야 같은 느낌이야. 달하 이러면은 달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는 우리가 요즘에 평, 그러니까 평상시 우리가 사용하는 것처럼 달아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고 달님이시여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감탄이 돼, 안 돼?
돼요.
되죠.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달아 이러면 감탄 아니죠. 근데 달님이시여 이러면 감탄이지. 이런 것처럼 달하는 더 강한 거야. 달님아 이렇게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감탄의 의미가 있어요. 됐죠? 누구여 이런 것도요. 뭐 이런 것들이 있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이거 사 번 고전시가에 자주 등장하는 의문형 어비 백삼십팔 쪽 아래쪽이야. 뭐뭐 할소냐? 뭐뭐 하리요? 뭐뭐 한가? 뭐뭐 하는고? 이런 것들이 다 의문형이야. 다 질문의 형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어요? 근데 이제 헷갈리는 거 뭐뭐 한다. 그러니까 이 뭐뭐 한다라고 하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평서형으로 느낀다고. 예를 들어서 채준이가 밥 먹는다 라고 하면은 그냥 밥을 먹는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는 거잖아. 근데 고전에서는 이게 question으로 쓰는 경우도 있었다고. 예시 볼게. 백삼십팔 쪽에 밑에서 두 번째 줄. 공산에 우는 접동 너는 어이 우진한다. 이거는 울부짖느냐야. 우지는다. 근데 는다로 끝났지. 그러면 운, 그냥 울부짖는다 라고 해석되잖아.
네.
하지만 이거의 뜻은 울부짖느냐, 울부짖는가 라는 뜻이라고. 어렵죠?
네.
어, 이런 것들이 있다. 자, 백삼십구 쪽에 과장 봅시다. 과장. 오버하는 거야. 무쇠로 큰, 현대어풀이 볼게. 이거 정석가의 현대어풀이. 무쇠로 큰 소를 만들어서. 만들 수 있어요?
아니,
불가능한 거를 한대죠. 이게 과장법이야, 얘들아. 불가능한 거를 자꾸 하려고 그러는 거. 철로 된 나무가 있는 산이 있어요?
아니요.
이게 다 무슨 법? 과장법. 그리고 그 소가 철로 된 풀을 먹어야 된대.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과장법이에요. 이런 게 오버하는 거. 됐죠? 그리고 백삼십구 쪽 아래쪽에 봅시다. 열거와 연쇄. 열거법과 연쇄법에 대한 얘기인데요. 열거는 뭐예요? 단어나 구절을 계속 나열하는 거야. 채준이 먹고 싶은 거 나열해봐. 시작.
마라탕, 엽떡, 비비큐,
이게 열거법이야. 오케이? 연쇄법은 뭐냐면요. 이게 대표적이야. 뭐, 뭐 그런 거 있잖아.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그럼 빨개로 받아야 돼. 빨가면
마라탕,
어? 마라탕? 마라탕은
맵고 짜고 자극적이야.
어, 맵고 짜고 자극적인 건
신라면.
신라면은 빨개, 빨가면은 빨개떡.
빨개. 빨개떡.
뭐, 뭐야, 다 먹는 거잖아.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되죠. 이렇게 연결되는 게 무슨 법?
열세 연세
연쇄법. 연쇄적으로 연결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고전 시가에도 쓰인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창내고자 창을 내고자 백사십 쪽. 현대어풀이 보자. 이거 보면요. 고모장지나 세살장지나 들장지나 열장지, 암돌적이 수돌적이 배목걸쇠를 커다란 장도를 뚝, 이게 열거법이야. 쫙 나열하잖아. 됐죠? 근데 도산 십이 곡에 이제 현대어풀이 보자. 옛 성현도 날 보지 못하고 나도 그분들은 뵙지 못해. 이제 시작하는 거야. 근데 봐봐. 옛 성현도 날 못 봐. 나도 못 봐. 근데 걔네를 나도 못 봐도 그, 그들이 가던 길이 앞에 있어. 그들이 가던 길이 앞에 있어. 근데 나는 어찌해? 봐. 앞에 문장에 있는 거를 받는 게 느껴져? 어, 이게 무슨 법?
연세법.
연쇄법이다. 됐죠? 그러면은 백사십이 쪽에 미적 범주 우아미, 숭고미, 비장미, 골계미 나오는데 이거는 내가 패스할게요. 이것, 이건 패스할 거고요. 백사십칠 쪽 고전 시가 갈래도 알면 좋은데 어, 지금 너네 수준에서 이거를 굳이 굳이 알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음, 알면 좋은데 그냥 안 할게요. 쭉 넘어가서 백오십오 쪽으로 갑시다. 백오십오 쪽 갔어요?
네.
자, 주제 정리해 볼게요. 주제. 고전시가 주제 정리해 볼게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요. 충과 효입니다. 자, 충은 뭐냐면 임금에 대한 충절. 임금님 사랑해요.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한자 성어들 알아두면 좋아요. 자, 한자 성어 하나씩 얘기해 봅시다. 시작. 왜 얘기 안 해? 왜 안 해?
충.
아, 써 있잖아. 거기. 한자 성어. 충, 뭐야? 아, 너네, 너네 지금 뭐 하는지 모르지?
여기 이거 이거예요. 아, 이건 이 아니 아니 충 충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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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봐. 아, 충신연주지사 말하라고.
아니 이거 충신
어, 해봐, 해봐.
충신연주지사.
어, 왜 쟤 혼자 해? 하나, 둘, 셋.
충신연주지사.
자, 이거 뜻 한번 최준 읽어봐. 시작.
충성스러운 신하가 임금을 그리워하며 부르는 노래.
자, 이게 충신연주지사야. 알아둬. 그 다음 거 그린이 얘기해봐. 연군지정 뜻 뭐야?
임 임금에 대한 그리움과 변함없는 사랑.
그렇지. 이게 연군지정이야. 자, 오상고절 재현이 얘기해봐.
신랑 추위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뜻하다는 뜻으로 주신 또는 국가를 말한다.
그렇지. 세한고절 재민이 얘기해봐.
추운 계절에도 혼자 푸르른 대나무라는 뜻으로 선비의 굳은 절개를 의미한다.
아, 아치고절 채준이.
아담한 풍수나 높은 절개라는 뜻으로 매화를 이르는
그러니까 얘네들의 세부적인 뜻을 너네가 얘기했는데 결국에는 다 뭐야? 임금님 사랑해요지? 그냥 얘네 세부적인 거는 외울 필요 없어. 그냥 얘네가 나오면 어? 임금님 사랑해요네 이렇게 읽으면 돼. 되죠? 아, 이런 주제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에 대한 예시들은 각자 볼게요. 쫙쫙 넘기고 백오십칠 쪽 아래로 가볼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는 뭐였어? 임금 사랑. 그지?
네.
자, 두 번째는 뭐래요?
나라를 사랑해.
나라 사랑. 됐어요? 그래서 우국지정, 우국지사 이런 거가 나오면은 에, 나라를 걱정하고 나라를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백오십팔 쪽 가볼게요. 세 번째는 뭐래요?
망국의 한.
이게 뭐예요? 이거는 뭐냐면요. 어, 보통 어, 어떤 게 맞냐면 고려에서 조선 넘어갈 때 신하들이 그대로 넘어갔겠어? 신하들이 그대로, 그러니까 고려의 높은 신하들이 조선의 높은 그 직위로 그대로 넘어갔겠어? 아니죠. 어떻게 돼요? 정권이 바뀐 거 아니야? 그럼 다 어떻게 돼?
다 바뀌어.
죽거나 쫓겨나죠.
바뀌어요.
걔네들은 근데 어쨌든 똑똑한 사람들이잖아. 그래도 고려의 고위 어? 그 양반들이니까 선비들이고 그 사람들이 이제 아 고려 때 정말 좋았는데 이렇게 쓰기도 하는 거예요. 그게 망국의 한, 나라가 망했을 때 한스럽게 쓰는 겁니다. 되죠? 어, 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맥수지탄, 망국지한, 수구초심 이런 한자들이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됐죠? 자, 네 번째는 뭐예요?
효심.
그렇죠?
부모님에 대한
효심입니다. 효심을 가지세요, 여러분. 주제와 관련된 한자성어, 반포지호, 풍수지탄, 혼정신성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부모에 대한 효심으로 주제가 진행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한자성어 외우기 힘들면은 안 외워도 돼. 일단은 이거 먼저 해요. 자, 주제 첫 번째 뭐였다고? 임금 사랑해요. 두 번째 나라 사랑해요. 세 번째 나라 망해가지고 슬퍼요. 네 번째 뭐?
효심.
어, 부모님 사랑해요. 됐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주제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쌤이 예전에 설명했지만 조금 더 세부적으로 가자면요. 이 임금 사랑해요 있죠. 임금 사랑해요일 때 내가 특수한 상황일 가능성이 커요. 어떤 상황? 유배가 있어가지고 왜 써 그러면? 임금 사랑해요 왜?
다시 다시 그걸
나 다시 도, 돌아갈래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됐죠? 음, 이런 식으로 쓰는 경우가 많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자연 좋아요도 같이 나올 수 있다. 됐, 됐죠? 기억나죠?
네.
그렇게 갈 수 있다. 자, 백육십삼 쪽 갑시다. 자, 주제 일이었고요. 주제 이 가봅시다. 자, 첫 번째 자연과 풍류에서 첫 번째 자연 속 풍류.
자연 풍류가 이제 주제가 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쌤이 다 얘기했던 거다 이거. 기억나지?
네.
강호안정, 유유자적, 물아일체, 천석고황, 연하고질 뭐 이런 식의 이제 어, 사자성어들이 있고요. 한 번씩 꼭 읽어라. 눈에 한번 익는 게 좋다. 됐어요?
네.
이런 이제 사자성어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자연을 즐기면서 이제 쓰는 거예요. 이 자연에 사는 거 너무너무 좋아요. 자연 너무 좋아요. 이렇게 쓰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디로 가보냐면요. 어, 백육십칠 쪽. 어, 여기서 썼던 거는 자연 너무 좋아요. 자연에서 사는 거 진짜 최고야. 완전 음식도 맛있어. 약간 이런 거고. 그 다음에는 뭐야? 자연 속에서 뭐예요? 심신수양이에요. 여기서 이제 수양하는 거야. 여기서 수양하는 거는 뭐냐면요. 보통 학문이야, 학문. 공부한다. 이 자연에 파묻혀서 공부하는 그 즐거움이 얼마나 큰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그리고 또 세 번째가 뭐냐면요. 백육십구 쪽에 있는 도피입니다. 이거는 뭐야? 유배라기보다는 조금 더 자발적인 게 좀 커요. 음? 좀 자발적인 게 커. 아, 너무 정치 생활하다 보니까 힘들어. 그러니까 나 자연에 가서 좀 쉴래. 이런 내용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쌤이 얘기했던 유배의 경우도 있겠죠. 됐습니까? 됐어요? 이렇게만 이해해주면 됩니다. 과감하게 넘어갈게요. 어, 쭉 넘어가서 백칠십사 쪽 가봅시다. 기다려요. 자, 삼 번. 삼 번은 뭐가 있어요? 사랑과 이별이에요. 자, 사랑과 이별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요. 간단해요. 내가 사랑하는 님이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기다리고, 그리고 그 사람과 헤어져가지고 슬프고, 이런 내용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크게 문제 없죠? 음, 이런 식의 이제 주제가 있다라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그리고 뭐, 어, 백팔십삼 쪽으로 점프해 봅시다.
백팔십삼 쪽이요.
네, 백팔십삼 쪽으로 점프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네 번째 풍자와 해학이 있습니다. 자, 풍자와 해학의 차이점 먼저 짚어볼게요. 자, 풍자라는 거는요, 어떤 대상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으로 공격하는 거야. 웃기게. 음. 예를 들어서 공부는 안 하고 맨날 처먹는 애만 보고 이런 돼지? 이게 이 풍자. 이런 느낌. 됐어? 해학은 대상에 대한 연민과 애정이 있어가지고 약간 우습게 하지만 약간 웃프다 이런 느낌이야. 약간 안쓰러운 대상을 보는데 그 안쓰러운 이유가 뭐겠어? 얘가 뭔가 문제가 있지. 그래가지고 이 사람 정말 어, 우습지 않냐 하지만 약간 눈물 나는 짠한 이런 느낌이에요. 해학은. 이해 갔어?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풍자 같은 경우는 보통 탐관오리라든가 아니면은 우리 사회, 이 당시의 사회, 우리나라 정치 개썩었어, 풍자할 거야 이렇게 욕하기도 한다. 됐어요? 어, 해학 같은 경우는 뭐 약간 자조적인 게 많아요. 자조라는 거는 뭐예요? 자조 그때 있었죠? 이 안에? 책 안에 있었죠? 자조적이다.
복습을 안 하니까 하나도 모르죠? 자조적이다. 그린이 뭐야, 자조적인 거?
어, 자신을 비난하다.
그렇지. 자신을 비웃는 거. 너네 몰랐지? 알았어? 알았어? 왜 복습 안 해? 재원이 알았어? 어, 알았어. 그래. 잘했어. 자, 자조적인 게 뭐라고? 자신을 비웃어. 그러니까 까는 건데 짠한데 얘 참 우습지 않냐? 라고 했을 때 남을 이렇게 하면은 약간 비난같이 되잖아. 보통 자기 자신이 짠하다고 얘기하는 거야. 정말 내 인생, 내 처지 웃기지 않니? 얼마나 슬퍼. 그런 느낌이야.
아, 네.
이해 갔어요? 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백팔십구 쪽까지 우리가 클리어가 됐습니다.
왕진구 최고의 국어학원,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성공 솔루션.